아,
비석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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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줘 잡아줘 잡아 잡아줘.
나왔어, 애쇼 나왔대, 애쇼 나왔대.
나이스. 형 설해봐. 형이 설해.
빠져, 신전 한 명 빠져.
신전 빠지고 형들 대문 앞에 있는 라플 P40이야. 대문 앞에 박스 앞에 와서 대문만 대놓고 봐주라 형.
야, 대문 왔다. 이미 왔다.
뭐야?
뭐야?
오!
핵인데?
아!
핵이야, 핵.
<laughs> 신고해.
씨발. 야, 핵이야, 핵. 뭐야?
안녕하세요.
와우.
<laughs>
한결이 형 hi요.
아, 반가워요.
왕결이 형이에요?
권총 한 번만 가능할까요?
근데 우리 기본캐가 없네.
아, 나 기본캐. 아, 미안해요, 형. 어, 씨발.
대문 하나 다운 가자. 에이스 하나 다운. Let's go!
나이스. A 밀어, A 밀어줘 형들.
에이 설중이 형들.
야, B개급이야, B 개삼, 개삼. 형들 개삼.
아, 설디 설디. 에이 설디 뭐야 씨발.
설디 뭐야? 설디 뭐야?
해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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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체.
야, X.
채.
나이스 형. 2대1이야. 2대1 할만해.
야, 기로가 기로가.
어어어. 무조건 온다 무조건 온다. 제발 무조건 온다. 쟤 째야 돼. 나이스.
나이스.
삐롱 하나 더, 삐롱 하나.
내가
형들 B 가자. B. B 가면 돼 형들. 요대로 개구 삼거리에서 개 B 가면 돼. 나 믿고. B 라플인데 우리 팀 단샷이거든? 단샷부터 먼저 가자. 오케이? 아, 뭐 어디가.
저 A 좀 보다 갈게요.
쇼빵 안 달릴게요.
필, 슈필, 슈필, 형, 슈필, 슈필.
뭐 필 맞아?
나이스.
<laughs> 야, 설해 형.
계산 몰라요, 계산 몰라요, 형. 계산 몰라요.
설. 우리 B를 먹었어요. 근데 B로 와야지. 계산 모르면 어떡해.
저 쌀장에서 볼게요. 쌀장에서.
중길 하나 다운.
필. 하나 더, 하나 더.
아, P40이야 P40. 이거야.
나이스.
자, 이번에 형들 A 다같이 한번 뛰고 게임 끝내자.
잠깐만.
자, 이대로 형들 A 기고 낙하해가지고 A 입구로 가서 들어가서 설하면 돼. 오케이? 바로 슛!
나 일단 못 박아. 네모사 다운. 용서할게.
대문들 대문 하나 더 있다. 대문, 야, 대문 하나 더. 설디 설디 설대지 설대지.
에, 뛰었다, 뛰었다. 설디.
나이스.
빨리 다운, 빨리 다운.
이거야.
계속 안녕 안녕 거리는데?
저 설부 가능한가요, 형님들?
뭐지, 왜 자꾸 이게 듣고 싶지? 미친 중독성인데?
도파민이야요.
확인했어.
오.
대박나. 개끝에, 개끝, 라스 A골, 라스 A골, 라스 A골, 라스 A골.
중길 다운이야. A 입구야?
어, 에이코.
형 P40 꽃가루 나이스.
에이코. 40, 40. 요. 아, 신발장 올려주면 안 돼.
이번에 형들
신발장 올려줘.
개구 삼거리 하나 있다. <laughs> 계산 다운이야? 심상치 않은데 이 사람?
내려봐, 내려봐.
베라도 다운이야.
나이스.
포대 안 보인다. 포대 안 보여.
놀래 안 놀래라 씨.
몸빵, 몸빵, 몸빵. 얘 몸빵. 쌀적, 쌀적.
쌀적이야 형들. 쌀적 P60 형들 먹어. <laughs> 고생했어 형들. 아니 요즘에 사람들이 왜 자꾸 이 꼬순내를 맡으려고 하는지 진짜 좀 이해가 되는 것 같아. 지금 이 권총을 드니까. 나 젤리브레드 캐릭이 있네 생각해보니까. 미친. 내가 이거 전부터 계속 갖고 싶었는데 이거 플리마켓에 안 풀려가지고 쓸 수 없었던 산타브레드 권총. 아니 중독성 쩔지 않음? 귀에서 아른거린다고? 그래서 더 좋은데? 미쳤다. 이걸로 인사하자 이제. 권총 하나를 바꿨을 뿐인데 게임이 재밌어졌어. 어떡하니? 야 내가 왼쪽 볼게. 방패 잡으러 가봐. 내가 왼쪽 볼게. 방패 잡아. What? 다운. 방패 다운이야.
맞아.
<laughs> 쌍문 나온 거 다운이야. 망설임 없이.
이 새끼 돌았다. 해봐. 이 새끼 무조건 돌았다. 진짜로.
믿고 해도 돼?
아니야. 형 알아서 해. 아닌 것 같아 난.
아, 씨.
돌았네, 돌았네.
확실해?
아, 짧게 해가지고 이거 안 온 거야.
안 돌았네.
짧게 해서 안 와.
아, 목욕탕이잖아. 아, 낚시 확인하려고 했는데 돌았다 그래서 아 없어가지고 돌았는 줄 알았는데 진짜.
성우도 하지마봐 이 개새끼야.
<laughs> 아, 내가 미안해, 내가 미안해. 해봐 해봐 형들. A쇼 다운이야 형들. A 막았어, A 막았어. 형 B만 조심해봐.
권총 존나.
가보자 형들.
왜 이러냐? 하나 있대.
형 혼자 쌍문 마크 해줘야 돼. A쇼, A쇼. 아, A쇼 하나, A쇼. 타이밍 봐. A쇼. A쇼 박스, A쇼 박스. A쇼 방패, A쇼 방패. A 안 들어왔어, A 안 들어왔어.
아, 저기자.
쌍문 다운에 라스트 A쇼 빠졌어 형들. A쇼 빠졌어.
야, 쎄, 방패, 방패, 씨발, 얘 진짜 죽여, 뭐야?
아, 신자.
나이스. 방패 몇 명이야? 두 명 패스해서 방패?
한 명, 한 명, 한 명. 방패 하나, 방패 하나.
야, 방패 하나면 B 가자. 야, A쇼.
방패 하나 더. 방패 하나 더, 방패 하나 더.
아.
방패 둘. 방패 둘이야. 야, PPS로 밀자 그냥. 미친놈.
아, 씨 뭐야? 이제 싸가지 없는 놈. 저러고 권총 들고 나온다 조심해. 폭 가면 어떡할 건데. 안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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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0년아? 다운이야 형. A쇼 라플도 있었고 방패 하나인데 B 가자 형들. 그냥 스나 형들도 건 들고 뛰어줘야 돼. 야 가자. B 방패야 어차피. 가자 가자. 달려 달려.
가 뭐해 뭐해. 아, 뭐해 씨발 가라고.
괜찮아 3대3이야. 해봐. 나이스. B 패스 방패 하나야?
방패 하나, 지금 하나.
나 B 뛴다 그냥.
하나야. 연막 갔다, 연막 갔다, 연막 갔다, 연막 갔다.
패스 하나, 패스 둘, 패스 둘, 패스 둘.
싸가지 없는
기다려봐.
비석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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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줘 잡아줘 잡아 잡아줘. 나이스. 형 서래봐. 형이 서래. 신전 빠지고 형들 대문 앞에 있는 라플 P40이야. 대문 앞에 박스 앞에 와서 대문만 대놓고 봐주라 형.
야 대문 왔다. 이미 왔다.
뭐야? 오! 아!
씨발 핵이야 핵.
신고해. 이거야. 날 처음 보는 사람이면은 솔직히 핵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다. 운이 좋은데? 내가 비석디 볶아줄게 형들. 내가 비석디 볶아줄게.
아, 알았어 알았어. 내가 삐롱 볶아줄게 그러면.
비석디 그대로. 다운 다운. 간다. 플래시 다운이야. 아, 한 입만! 아, 이번 판 이기면 승급전!
한결이 형이야. 한결이 형 줘야지.
감사합니다. A션 나온 거 다운이야. 다음.
신전 1층 클.
이미 A 설 때 들어와 있는 것도 생각해야 돼. 형 근처 주심 형들 주변에.
Let's go.
끝. 나랑 내가 A쇼 먼저 해줄게요. 나 부팅 가능?
내리막.
오, 좋은데?
나 상문 먹어놨어 일단.
삼스나? A쇼 박스스나.
하나 내리막 또 내려오나 뭐 똑같아.
어 뭐야? 아, 아트탄 씨발. 나이스. 고생했어 형들. 블레전드 오니까 그냥 알아서 잘하네 다들. 역시 이게 확실히 티어가 올라가니까 다들 알아서 잘해. 바로 가면 타이밍 좋은데? 한 발 셌다. 나이스!
형 해체하자. 나 시간이 없어.
뭐 싸웠어요 둘이? 아니 이게 내장샷을 이게 스트레스 풀렸어요?
짧은 건데.
아 짧은 거면 형이 전진 가서 아이씨 봐줄래요?
오케이, 오케이 내가 전진.
아이씨.
엄마 게임하는 거 아니야.
재떨이로 그냥
엄마 자. 아.
가제를 써던에서 하는 미친놈.
에방.
이거 A쪽 저 있는 듯? 형 이거 B쪽에서 쌤 봐줄 수 있어요? 아 잠깐만. 아 형이 사운드 세면 어? 야, A들 A 많다 A 많다 A 많다.
위아래 위아래
아래 스나라 위아래. 나이스. 오.
필 3명, 필 3명.
이런 씨.
얘네 3명 다 필. 진짜예요. 얘네 3명 다 필이에요. 14.
한 대씩만 주면 죽는 거지?
예, 저 옷이 아직 안 들어왔는데. 얘는
씨발!
이제 진짜 다 필이에요. 이제. 진짜 다 필인데.
씨발 필은 무슨 숫자 공부를 안 했나 이 씨발.
원래 총 한 대 맞은 사람 다 죽는.
됐어요. 레드 해요 그냥.
저 M점이요?
<laughs>
M요?
라플 한 명만 A로 와주라. 내가 먼저 해줄 테니까 나 죽으면은 브리핑 듣고 알아서 해. 오케이?
알겠어요.
아, 되게 라온이 같다. 아, 형 라온이가 누군지 알아요?
아니요.
라온이랑 좀 비슷한데? 먼저 할게. 오, 좋아요. 숫자 맞췄어. 삼각대, 삼각대.
자, 뒤치기 볼게요.
삼각대 필이야. 쓰레기, 쓰레기까지. 쓰레기랑 삼각대 필이야. 쓰레기 라플. 일자로 쭉 나가서 쓰레기통 예샷. 천막 아래.
뒤치기 없다. 뒤치기 없다.
나이스. 대문스나. 대문스나. 오른쪽.
뒤치기 안 보여요.
아, 형 라플인데 형이 이제 와서 해줘야 돼.
어디에요?
대문에서.
이거 형 라플이면은 형이 그 좀 같이 앞에서 해줘야 돼.
미안해.
<laughs> A 뚫었어 형들.
어디?
A 뚫었다. 아, 셀프 낚시, 셀프 낚시.
조커님 그대로 있어봐요. 아무것도 하지 말고. 아, 피숏 왜 아무도 안 줘요?
P65, 65.
이거 필 많아요.
세이브 할만하대요.
로님 그 건멋이 심한데 조금만 차분하게.
아, 제가 최근에 유튜브 쇼츠에 그 라온이라고 그 제 본게 하나 있거든요. 아, 나 이것 때문에 웃겨가지고 집중이 안 되네. 새싹반 유라온이라고 가정 방문으로 지금 코미디언들이 가서 하는 거거든요.
그래, 라온이니? 꺼져.
좀처럼 마음이.
아, 근데 목소리가 약간 라온이랑 좀 비슷해가지고 이게 아, 게임한테 집중이 안 되네.